아, 안녕하십니까, 우서방입니다. 아, 오늘은 가정용 새싹삼 재배기 텃방, 아, 여기 조립에 대해서 아, 여러분들한테 조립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우리 회사에서 아, 일반 여러분들 엘이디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조립을 해서 보내드리면은 순서에 의해서 아주 간단하게 아, 끼우기만 하면은 조립이 완성이 됩니다. 아, 먼저 택배를 받으면은 아, 짐을 풀어서 이렇게 옵니다. 아, 이렇게 오는데, 아, 요, 요게 이제 알루미늄 기둥입니다. 알루미늄 기둥인데 먼저 이렇게 해체를 하세요. 어, 풀어가지고 다시 끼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개를 다 이렇게 해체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도, 어, 요거는 이제 플라스틱 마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체를 하고, 요것은 이제 우리가 그 철망형 선반입니다. 요거를 일단은 위로 이렇게 올려놓고, <clears throat> 먼저 알루미늄 바닥 블록 요걸 네 귀퉁이에 먼저 세웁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세우는데, 아, 요거 조립은 이렇게 가로 해도 되고 세로 해도 됩니다. 세로. 아, 이렇게 세로 해도 돼요. 제가 가로, 세로, 세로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요걸 세로로 세울 때 세로든 가로든 여기 보이는 이 홈 부분, 파인 부분 있죠. 여기 항상 안쪽으로 와야 됩니다. 그리고 매끈한 부분, 요거는 바깥쪽으로 향해 있어야 되거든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안쪽으로 홈이 파인 부분은 안쪽으로, 역시 마찬가지로 홈이 파인 부분이 안쪽으로, 이렇게 네 귀퉁이를 어, 알루미늄 바닥 블럭을 홈 파인 부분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해놓고 요 위에 철망형 어, 선반을 올리면 됩니다. 올릴 때는 여기 중요한 게 또 하나 있는데, 이게 앞뒤가 있어요. 앞뒤. 여기 보면 이 매끈한 부분이 어, 위로, 위로 향해야 되고, 여기 보면 이 거친 부분, 여기 보면 거친 부분 있죠. 아, 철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거친 부분, 요거는 안쪽으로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매끈한 부분이 위쪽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되겠죠. 여기다 네 모퉁이에, 네 귀퉁이에 이렇게 올려놓으면 됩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자, 올려놓고, 어, 여기 보시면 제일 끝부분입니다. 아, 끝부분에 이렇게 끼우시고 네 귀퉁이 다가 이렇게 와야 돼요. 어, 이렇게 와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는 이렇게 이제 홈이 파인 부분이 나와 있죠. 이렇게 살짝 눌리면은 쏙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만약에 잘 안 들어가면은, 어, 나무 망치라든가 아니면은, 어, 여러분들 망치로 살살 두들기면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억지로는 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눌립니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 블록 위에 철망형 선반에 올라가 있으면은 여기다 알루미늄 기둥을, 네 기둥을 세웁니다. 어, 아까, 어, 여기 보여드렸던 이걸 세우는데요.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안쪽 부분이, 어, 파인 부분이 안쪽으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여기 안쪽이 있고 바깥쪽이 있어요. 어, 요런 형태로 조립이 돼야 되겠죠. 두 번째, 두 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끼우고, 두 번째, 이렇게 해서, 어, 알루미늄 기둥 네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어, 선반, 철망의 선반을, 아, 세우는데요. 여기는 우리 국산 엘이디 등이 같이, 식물이 좋아하는 등이 같이 여기에 달려져 있습니다. 여기 위로 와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웁니다. 네 기둥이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렇죠. 이렇게. 자, 여기 살짝 누르면 들어가고, 안 들어가면은 망치로 살살 두들겨주면 됩니다. 자, 이제, 어, 위에 두 번째 이 철망형 선반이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마감 블록만 끼우면 됩니다. 블록도 여기 홈이 파인 부분이 있고 바깥 부분이 있어요. 그럼 여기에 안쪽으로 가야 되겠죠. 자, 여러분 여기 안쪽으로 왔습니다. 요거는 바깥 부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러면은 일단 기본 구조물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보면은 칠 와트짜리 엘이디가 네 개가 여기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수조통을 올려놓으면 됩니다. 자, 수조통은 아, 이렇게 되고 또 이 원래 두 개가 들어가고 하나 더 열 수도 있어요. 만약에 좁은 공간에 더 식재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어, 세 개, 세 개까지 통을 이렇게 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데 이 통 하나에 여러분들 그 묘판을 하나씩 올라가야 되겠죠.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묘판입니다. 여기 보면은 삼백오십이 뿌리를 식재할 수 있게끔 여기 다 식재 구멍이 나와 있어요. 식재할 때 여러분 아주 간단합니다. 이 요상 여기 네 두라 그러면은 여기 작은 데를 끼워서 누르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올려놓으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해서 딱 끼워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겠죠. 아, 위에서 밑으로 꽂아도 되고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와도 됩니다. 아, 요거 식재하는 거는 여러분 편한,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요거 하나가 삼백오십이 뿌리니까 이 세 칸이면 거의 사천 뿌리가 이 좁은 공간에 식재가 됩니다. 천 뿌리요. 대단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새싹삼은 아, 뿌리보다 줄기 잎에 사포닌 성분이 아홉 배 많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이 육류하고 같이 섭취할 때도 아, 상당히 여러분들 도움이 되고 또 건강에 좋다는 거, 여러분들 무공해 무농약으로 마음껏 키워서 섭취할 수 있고 전 가족이 어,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오늘은 여러분들 이 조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 참 여기 이게 빠졌네요. 여기 안에 보면은 이 물이 고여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blower, 어, 공기를 주입할 수 있는 blower가 아, 여기 한 통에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삼 구짜리가 있고, 아, 일 구짜리 개인적으로, 어, 각, 각 일 구짜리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아, 여기 blower인데 여기 이 에어 호스, 에어 호스에다가 엘보 엘자에다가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꽂아서 여기에, 어, 소켓 전기만 꽂고 요 바를 물에 빨아들이면은 여러분들 거품이, 아, 많이 나죠. 바도 이게 조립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빠지게 되어 있어요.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 여러분, 여러분들 재배하셔서, 아, 식생활 문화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 그 우리 텃방, 아, 새싹삼 재배기 이걸 조립을 제가 순서를 말씀드렸습니다. 아, 계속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